세계에서는 다양하고 독특한 축제들이 열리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특히 인상적인 5가지 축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일본의 하나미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벚꽃이 만개하는 봄에 열리며 아름다운 벚꽃을 감상하며 진행됩니다. 두 번째는 스페인의 토마토 싸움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토마토를 가득 채운 거대한 전투가 벌어지는 축제로 알려져 있습니다. 참가자들은 토마토를 던지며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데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. 세 번째는 인도의 황색 축제인 홀리 축제입니다. 이 축제는 색깔로 가득한 가루를 상대방에 뿌리며 황금빛 기쁨을 표현하는 축제로 유명합니다. 홀리 축제는 인도 전역에서 열리며 인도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미국의 번개 축제인 캔자스시티 운석 축제입니다. 매년 8월에 열리며 밤하늘의 번개와 불꽃이 펼쳐지는 멋진 행사로 유명합니다. 방문객들은 화려한 불꽃쇼를 감상하며 놀라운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소개할 축제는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입니다. 이 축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제로 화려한 복장과 춤으로 스트리트 파레이드가 열리는 축제입니다. 즉흥적인 춤과 음악으로 가득한 리우 카니발은 전 세계인의 꿈과 열정이 모여든 특별한 장소입니다. 이렇게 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독특한 축제들은 문화와 풍습을 경험하고 즐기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. 함께 다양한 축제를 경험하며 즐거운 추억을 쌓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